기다린다.
응급환자!
응급환자입니다.
그래.
혼자 이 밤이
상태가 심각하군. 지금 당장 응급 상담실로 옮겨!
누가 봐도 분명 그린라이트인데 대체 왜 고백을 안 하는 거죠? 매일 2시마다 찾아오는 남자 손님이 있어요. 처음엔 악연이었죠. 아, 낮에 먹은 게 잘못됐나? 아, 이렇게 배가 아프지? 아, 안 되겠다. 어서 오세요.
저
죄송해요. 아, 망했다. 망했어. 정말 최악이었어요.
플러스 원입니다.
2,500원입니다.
하난 그쪽 드세요.
네? 근데 그 뒤로 더 잘해주는 느낌이랄까? 뭐야? 장 관리 잘하라는 거야? 뭐지? 똥 색깔을 상징하는 건가?
이거 드세요.
아, 뭐지? 아, 팍팍 잘 싸라는 건가? 사실 얼마 전에 그린라이트인 줄 알고 설레었다가 실망한 적이 있거든요.
연락처 좀 알 수 있을까요? 많이 당황하셨죠?
조금요.
인상이 좋으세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혹시 허니버터칩 언제 입고되는지 아세요?
네? 다신 착각 같은 거 하지 말자 생각했는데,
이거 드세요.
아, 근데 이건 앞으로 보나 옆으로 보나 뒤로 보나 아, 분명 그린라이트 아닌가요?
오늘은 꼭 알아내야겠어.
이거 드시면서 하세요.
저기 잠시만요. 저 휴대폰 좀. 이거 나만의 냉장고 어플 쓰시면 1+1 제품들 저장했다가 나중에 드실 수 있으세요. 여기요. 감사하다. 감사하대요. 정말 감사해야 하는 것 같았어요. 그동안 버리기 아까워서 저한테 준 거였나 봐요. 그런 건가 봐요. <laughs> 분명 저 좋아하는 것 같았거든요. 근데 대체 왜 고백을 안 하는 거냐고요. <laughs>
선생님, 저 어떡하면 좋죠? 아무래도 온 우주가 저의 고백을 방해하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
내가 할 말이 있어. 네 발등만 바라보길 30분째. 내가 할 말이 있어. 첫 마디가 밥은 먹었냐고 물어. 일단 좀 걸을까, 잠시만 앉을까, 아니면 차라도 마실까. 괜히 어색한 말만 자꾸 되뇌이네.